USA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동차의 영역을 넘어서 하늘로 날아오르는 놀라운 기술을 소개하려 합니다. 기아라는 브랜드를 떠올리면 세련된 에스유브이, 혁신적인 전기차, 혹은 미래적인 콘셉트카가 가장 먼저 생각나겠지만 이천이십육 년 기아 엘에이에이치 원 공격 헬기는 그런 기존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어 놓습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디자인과 군사 기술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겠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기아 엘에이에이치 원은 자동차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유려한 외형과 첨단 항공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습입니다. 날카롭고 공격적인 바디 라인은 전통적인 전투 헬기와는 전혀 다른 미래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형상, 초경량이면서도 초강도의 카본 복합재 바디, 그리고 어떤 전투 상황에서도 버틸 수 있는 내구성까지 모든 것이 최첨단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조종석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고급 슈퍼카를 연상시키는 공간이 펼쳐집니다. 기아의 럭셔리한 차량 디엔에이가 그대로 녹아있어 조종사와 부조종사는 극한의 전투 상황 속에서도 인체공학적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Full digital glass cockpit은 증강현실 디스플레이, 야간 투시 통합 시스템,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삼백육십 도 상황인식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음성 명령과 홀로그램 인터페이스로 조작이 가능해 전투기라기보다는 공중을 나는 슈퍼카에 가깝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엘에이에이치 원은 압도적입니다. 최신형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최고 시속 약 삼백사십 킬로미터에 도달할 수 있으며 분당 이천 피트 이상의 상승률을 자랑합니다. 산악 지형과 고고도 작전에서도 안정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전투 반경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연료 보급 없이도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 소음을 최소화한 로터 블레이드 덕분에 은밀한 접근이 가능해 스텔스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무장 능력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기수에 장착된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초고속 연사로 장갑차까지 제압할 수 있으며 날개 하부의 hardpoint에는 공대지 유도미사일, 공대공 로켓, 정밀 스마트 폭탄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임무 성격에 따라 모듈식으로 무장을 교체할 수 있어 근접 지원, 대전차 공격, 공중전까지 다양한 상황에 즉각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보조 조준 시스템은 인간의 반응 속도를 초월한 타격 정확도를 보장합니다. 방어 시스템 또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레이더 교란 장비, 적외선 플레어, 전자전 대응 장치가 탑재되어 위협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자동으로 방어를 실행합니다. 조종석은 장갑 처리되어 있고 연료 탱크는 자동 밀봉 시스템이 적용되어 피격 상황에서도 비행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아의 전기차 기술력이 접목된 하이브리드 전동 보조 시스템은 헬기의 진가를 보여줍니다. 열 신호를 줄이고 연료 효율을 높이며 필요할 경우 잠시 동안 완전한 무음 비행이 가능해 은밀한 침투 작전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아 엘에이에이치 원 공격 헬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 공학의 위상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미국의 아파치, 유럽의 타이거 전투헬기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도 미래적인 디자인, 하이브리드 파워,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차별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현존하는 전투헬기 가운데 가장 혁신적이고 진보적인 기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아 엘에이에이치 원 공격 헬기는 군사 장비를 넘어 미래 비전의 상징입니다. 자동차 기술과 항공우주 기술이 하나로 결합될 때 얼마나 강력한 혁신이 탄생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기아는 이제 단순히 자동차 브랜드가 아니라 하늘에서도 인정받는 글로벌 기술 기업임을 증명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USA Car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렇게 놀라운 미래형 기계와 차량들을 깊이 있게 다뤄드리겠습니다. 이번 기아 엘에이에이치 원 공격 헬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이름은 엘에이에이치 원입니다.